안녕하세요. 오투미술학원 친절한 준서씨입니다. 오늘 여기 삼성역에 닥터어벤져스의 캡틴 원장님이 하시는 의원을 지금 찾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네, 원장님께서 미술도 전공을 하셨었고 관심이 굉장히 많으셔서 오늘 미술 쪽으로 이야기도 이렇게 할 이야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피부 관리도 이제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이제 30대 남성한테 좋은 피부 관리법 이런 것도 여쭤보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네, 함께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네.
아, 네네. 잘 지내시죠? 네.
네네네. 요새 비도 많이 오고 조금 날씨가 꿀꿀한데, 어떻게 좀 지내셨어요?
네. 네네. 아, 요새 이제 결혼 준비 앞두고 있어서요.
아, 아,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결혼하려니까 이제 해야 될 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많죠. 본인의 또 외모도 좀 가꿔야 되죠.
네.
어.
<laughs> 요새 좀 체중 조절만 좀 신경 써서 해봤고요.
원래 이제 우리 성에는 이런 말이 있죠. 그 다이어트가 가장 최고의 수술이다. 취미가 그 운동을 하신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네, 맞아요. 그냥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것도 가끔 즐기는데 주로 유산소 때문에 자전거를 좀 많이 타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유산소 운동을 하면 지방 연소가 잘 되니까 몸매는 딱 좋아지는데 문제는 자외선이에요.
네. 네. 네.
자외선은 피부를 노화를 시킵니다.
네네.
실은 이 결혼식장에서 좀 더 피부가 환한 모습으로 또 등장을 해야 되지 않나요?
이제 여자들을 보면 이제 평상시에 피부 관리도 잘 하고, 네, 남자인 입장에서 봤을 때 여자들이 확실히 피부 관리를 훨씬 잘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근데 저처럼 평상시에 잘 관리를 안 했던 이제 사람이 이런 좀 중대한 행사를 앞두고 이제 피부를 관리해야 되고 할 때 어떤 거를 하면 좋을까요?
음. 평소 생활 습관이 중요하는데 첫째가 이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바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두 번째는 보습이에요.
네.
보습.
음,
저는 이제 이 1분 세안을 추천드려요. 그냥 1분 세안.
아, 1분 제한이요. 네.
피부는 약산성이에요.
음,
약산성. 물이 응? 이제 다 마르기 전에 바로 한 5분 이내, 세안 후 5분 이내에 좀 보습제를 좀 발라주셔야 돼요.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잖아요. 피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병원에서 하는 관리가 조금 들어가요.
네. 혹시 저한테 추천을 해주신다면, 네.
피부를 많이 타서 그런지 좀 광채가 조금 덜 나요.
음,
신랑은 광채가 나야 되는데 이 광채를 다 흡수해버려요. 지금 안에서 어두워.
네.
일단은 이제 아쿠아 필링으로 해서 가볍게 얼굴을 이제 각질층도 조금 벗겨내고 안에 이제 피부 이제 크게 좋은 영양분들을 성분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죠.
음, 음, 네. 혹시 원장님 아픈가요?
아프지 않게 합니다.
아,
그냥 오시면 주무세요. <laughs> 그리고 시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이따 한번 받아보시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 아프다니까 좀 많이 놀라요.
아픈 건 나도 싫어요.
<laughs> 네.
요새 유행하는 스킨 부스터 종류가 있어요.
네.
잘 침투가 되도록 이제 의료 장비를 좀 사용을 해서 집어넣어요.
아, 네네. 음,
최근에는 이제 가장 최신의 방법은 자기의 줄기세포, 자기의 줄기세포를 추출해 가지고 줄기세포에 본인만의 화장품을 만듭니다.
네. 네.
성장인자를 한 1000배 정도 농축시켜서 본인만의 만들어서 자기에 집어넣으면 그야말로 피부가 광채가 난다 하죠.
음, 네네.
그렇게 되니까 여태까지 이제 피부 쪽으로만 이야기를 했는데 그림을 그리시고 미술을 하시잖아요.
어, 네. 네네.
이제 최근에 이제 미술의 경향이나
요새 디자인 시장이 워낙 발달을 하고 있고요.
음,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또 강국이에요. 전체적으로 학생 수가 많이 줄고 있음에도 미대 시장은 계속 좀 활성화가 되고 영역이 좀 넓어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음, 아, 음.
원장님도 그 학창 시절 때 미술을 하셨다고.
그림을 이제 전공 이제 하려고 이제 하루에 한 장 이상씩을 매년 수년간 이제 데생을 시작했어요. 밀로의 비너스, 아그리파, 줄리앙 이런 쪽을 주로 많이 했었어요.
네네. 의사의 길과 어떤 미술가의 길 이렇게 어느 순간에 선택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저도 이제 원래 그림을 그리려고 계속 했었잖아요.
네네.
공부를 별로 안 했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 그림 그린 사람 예술한답시고 그냥 그림 그리고 나팔 불고 그랬었죠.
네. 음,
제가 이제 그림을 좀 떠나게 된 게 돌아가셨지만 우리 아버지께서 아프셨어요.
음, 네.
많이 아프셔서 임종을 보러 몇 번씩이나 병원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수술을 한 20번 정도 넘게 하시고 어느 정도 이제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의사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
음, 아,
그때부터 공부로 돌아섰습니다.
네.
공부는 조금 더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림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네.
공부가. <laughs> 근데 이제 그림은 못 놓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성형외과를 선택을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조금 여태까지 데상 같은 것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환자의 특징 같은 거 스케치 잘하고,
네. 네. 아, 저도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얼굴의 밸런스라든가 이쁘다, 멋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의 어떤 기준이 좀 있잖아요.
네네네.
그림을 이렇게 좀 하시고 그런 어떤 특징들을 잘 잡아내실 수 있는 부분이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됐어요.
네, 그냥 단순히 이렇게 똑같이가 아니라 이제 그 사람한테 잘 어울리게 네, 밸런스를 맞춰서 이렇게 해주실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저도 벌써 좀 많이 신뢰가 되고요.
음, 네네네. 음, 음.
제가 병원에 오랜만에 와보니까 그림들이 조금 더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네. 전시회 가서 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한 점씩 이제 구매해서 많이 쌓아놨는데 우리 집사람이 조금 싫어하는 면도 있었어요.
음, 네.
왜냐면 제가 이제 일본에서 의사 생활할 때 예, 첫 봉급 탔을 때 그것으로 그림을 사버렸죠.
네. 아, 저기 안쪽 방에 있던 거죠?
예, 아니요.
네.
요즘 이제 앞으로 곧 입시가 가까웠잖아요.
네. 네네.
최근에 입시 경향이나 요새 미술의 전반적인 경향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네. 원장님이 미술을 하셨을 때는 석고상 데생을 주로 하셨을 텐데 지금은 그런 종류의 입시는 많이 존재하지 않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아이들의 성향에도 좀 맞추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실질적인 이제 전공과의 연계를 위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제품 디자인과를 쓰게 된다 그러면 조금 난이도 있는 형태의 뭐 카메라라든지, 서양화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서양화면 대표적으로 그냥 석고 데생 많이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아예 인물을 그리는 쪽이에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실제 인물이 모델이 들어오면 이제 그 모델을 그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양화도 좀 그런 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에는 동양화도 그냥 정물 두고 그거를 동양화풍으로 이렇게 따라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요새 서양화, 동양화 좀 파인 아트 조소까지는 이제 실제 인물을 그리는 입시가 네, 많아졌어요.
개인적으로 좀 여쭤보는데, 르네상스 시대에 마네, 모네, 뭐 다양한 쉘라, 여러 다양한 이제 화가들이 나왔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요?
저는 드가를 좋아하고요.
드가,
관중들을 그려내고 했던 그런 그림 속에서의 비표현이 정말 마음에 쏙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사실 디자인 쪽을 전공을 하고 그중에서 이제 저는 조형 안에서 도자 쪽을 전공을 했는데 제가 조금 더 어려서 미술을 했다면 이제 저는 서양화 쪽을 전공을 하면서 좀 그런 화풍을 좀 해봤을 것 같아요.
미술을 전공하셨잖아요.
네,
이 미술을 전공을 해서 가장 좋았던 점이나, 그리고 한 가지 하고, 이제 조금 가장 힘들었던 점.
네, 네. 가장 좋았던 점과 가장 안 좋았던 점이 일단 좀 한 가지 이야기에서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미적인 감각을 배우고 그걸 키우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거에 남들보다 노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미적인 부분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남들보다 섬세하고 네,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단점이라고 한다면 모든 것들을 다 미술과 관련돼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좀 스트레스가 조금 있을 때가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옷을 입을 때나 이럴 때도 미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바라보기 때문에 항상 좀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반대로 원장님은 이제 성형외과 의사를 이렇게 오래 하셨잖아요.
음,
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것과 네, 안 좋았던 거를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좋았던 점은 성형외과를 하면 일단 미용뿐만 아니라 재건 쪽도 많이 했어요.
네. 음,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미용으로 들어오거든요, 실은.
네.
그래서 여러 기형들, 그러니까 기형화 되면 이제 사회생활을 드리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음, 네네.
이제 사회생활로 할 수 있게 마이너스를 제로로 만들어주는 그런 재건 수술 많이 보람을 좀 느꼈어요.
네. 음, 네.
그러다가 이제 미용 수술로 들어갔는데 미용 수술은 제로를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어떤 말을 들을 때 가장 기분이 좋으냐면 내가 제2의 부모님이다.
네. 아,
<laughs> 의사의 직업이 가장 힘들 때는요, 너무나 자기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음, 네.
환자하고 나하고의 이 견해가 달랐을 때 아무리 수술을 완벽하게 해서도 환자는 만족하지 않아요.
네. 음,
그것을 맞춰가는 과정이 상당히 조금 힘들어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원장님하고 좋은 시간 보냈고요. 미술 관련된 이야기도 정말 재미있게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요새 많이 고민이 있었던 피부 관련해서도 이렇게 상담을 잘 받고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미술 관련해서 조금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좀 신경 써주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